일 번 타자
타석의 일 번 타자 김도영 선수입니다. 오늘 이 루타가 바로 앞 타석에 있었습니다. 때렸습니다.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. 중견수 잡았습니다.
이 번 타자 좌익수 최형우.
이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. 오늘 볼넷이 하나 있습니다. 주자 없는 상황.
유리한 카운트에서 투수가 어떻게 승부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.
스윙 스트라이크 아웃. 타석의 삼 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.
삼 번 타자 포수 양의지.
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좌중간 높게 떠올랐습니다. 최형우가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